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채훈찬입니다. 오늘은 그냥 다를 게 아니고 여기에다가 뭐 업데이트 됐는지 모르겠는데 없네요. 아무튼 오늘은 야생은 그만둔 게 아니었는 건데 슬픈 소식, 기쁜 소식을 전하려고 왔습니다. 자, 일단 기쁜 소식. <clears throat> 제가 지금 너무 야생을, 아니, 너무 영상을 너무 많이 찍고, 그리고 건물도 여기 많이 지어가지고, 잘 되는, 기쁨이 잘 됩니다. 자, 슬픈 소식은, 잘 알겠지만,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아주 힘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가 우리 관양에 한 10명인가 아니면 11명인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사람 마스크 잘 써야 하고요. 안 쓰면 그 코로나 걸린 확률이 엄청 높아가지고 손도 잘 씻고 그리고 마스크도 잘 쓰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이 영상 찍기 위해는 그런 일이 아니라 바로 코로나를 박살내는 영상입니다. 여러분들이 코로나 때문에 스트레스가 엄청 많이 받잖아요. 그러면 코로나를 TNT로 박살내면 어떡할까? 라는 했는데, 그러면 렉 걸려. 여기 왜 이렇게 게임 지워야겠다 나중에. 아무튼 코로나를 박살내는 이유로 자, 여기에서 할 겁니다. 아무튼 코로나 박살내는 작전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러면 스테이스 풀려 가죠. 아, 이거 너무 렉 걸려서 여기 엄청 렉 걸려. 안돼, 빨리 밝혀. 나이스. 아주 나이스. 여기에서 해볼까? 한 번만. 자, 여기에서 해볼게요. 빨리 밝혀. 오케이, 나이스. 그러면 코로나를 그리겠습니다. 코로나 없애는 방법입니다.
오늘은 생각이 잘 안 나. 코로나를 만나가지고 바로 박살내는 콘텐츠라고 했죠? 그거 해보겠습니다. 진짜로 제가 해보겠습니다. 사람이 제일 높은 11m 제가 직접 해보겠습니다. Yeah! 코로나를 만들어서 박살낸 후에 그런 노래가 있었나? 그런데 아무튼 코로나를 부셔버려서 함께 해볼까. 됐다. 오늘 TNT 박살날. 넌 죽었다. 오늘 코로나. 여러분들 스트레스 팡 풀리라고 생각해요. 뭐 코로나 얘라고 생각해. 한 번만. 얘 표지판도 붙여야 했다. 자, 오늘은 뭐야. 오. 자, 제가 사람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코로나 그 TNT로 제가 직접 터트리겠습니다. 죽어라 코로나! 어? 뭐지? 오케이! 잘 가라 코로나. 아듀! 그렇게 코로나는 박살이 나서 한나라로 지옥으로 갔다고 한다. 잘 가라 코로나. 근데 스트레스 다 안 풀리죠? 스트레스 풀릴 것 같은데 왠지. 아무튼 뭐 여러분들 그 코로나 계속 조심하고요. 그 마스크 잘 쓰고, 그리고 뭐야 왜 이래. 아무튼 마스크 잘 쓰고 행복한 일은 벌이면 뭐 코로나도 잘 안 걸릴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지나가면. 오케이. 이거 왜 이러지 이거? 원래 렉 걸렸나? 어쨌든 코로나 조심하세요. 코로나 걸린 사람들은 뭐 목숨도 조중하지만 뭐 안 걸린 사람들은 조심해야 돼. 이거 안 하면 이거 진짜 큰일 나. 백신도 안 나왔다고 들었으니까 조심하세요. 조심 안 하면 큰일 나, 큰일 나. 아무튼 여기 왜 걸려? 왜 이렇게? 오, 됐다. 아, 오랫동안. 야, 이거 왜 이러지? 나 렉 많이 걸린다. 나중에 게임 엄청 많이 지워야 했어. 아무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런 말 안 하고요. What?
자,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알림 설정 딸랑딸랑. 그럼 여러분들 안녕. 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